안녕하십니까. 저는 시온산교회에 담임하고 있는 장만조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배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신앙생활의 전반적인 방향이 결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교회 예배에 대한 생각과 관행은 매우 심각한 탈선의 길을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독교 예배라기보다는 이방 종교의 예배와 같은 의미로 곡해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오해의 본질과 이유는 무엇이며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문제점 1을 보면은 의식주의적 예배의 문제점에서 탈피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예배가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보편적인 삶의 방식이 아니라 특정의 시간에 특정의 형식을 따라 이루어진다고 믿는 의식주의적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구약의 제사 의식을 복음적으로 승화시켜 해석하지 못하는 성경 해석적 오류에서 기인한다고 봅니다. 즉, 구약 의식을 신약의 예배 모델로 간주하는 오류입니다. 마치 목사가 구약시대의 제사장처럼 교회당을 마치 성전으로, 헌금이 마치 예물인 것처럼 오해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복음에 대한 심각한 훼손입니다. 구약의 제사의식은 이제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완전히 성취되었습니다. 구약의 예물이었던 양이나 소는 장차 영원한 제물의 그림자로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성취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의 제사장 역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그림자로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까지 승천하심으로써 승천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의 성전은 신약의 예배당이 결코 아닙니다. 구약의 성전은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하는 그림자로서 완전히 성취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신약시대 예배를 구약적 제사의식처럼 간주하는 것은 정말 오류입니다. 이제 신약시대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삶의 예배로 바뀐 것입니다. 잘라서 말해 신약시대 예배는 결코 의식이 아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삶의 예배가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특정 시간과 공간에서 예배가 이루어진다는 크나큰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자, 구약에서의 제사의식을 그리스도 사건으로 승화시켜 해석하지 못하고 신약시대의 연장선에서 이해하고 실행하는 오류는 예배를 특정 시간과 특정한 장소에 국한시키는 치명적인 오류를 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배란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는 보편적 삶의 양식을 의미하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특정 시간이나 특정된 공간에 결코 한정될 수 없습니다. 어찌 무소부재하신 전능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가 시공간에 한정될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가르쳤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예배적인 삶이란 특정의 시간과 공간에서의 의식이 아니라 성도의 모든 삶의 모든 영역, 모든 활동을 통해 이루어지는 보편적인 행위라고 보아야 합니다. 다시 말합니다. 진정한 예배란 모든 성도들의 삶, 모든 영역의 모든 활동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보편적인 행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입니다. 자, 예배가 예배당이라는 특정 공간, 특정 시간에서 인간 목사의 예배 집전에 의해 드려지는 것으로 이해될 때 바울처럼 옥중에서도 단절될 수 있는 치열한 삶으로서의 예배 정신은 실종되어 버렸단 말입니다. 그리하여 예배가 예배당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지극히 편협적인 차원으로 이해되어짐으로써 예배당 밖의 삶은 자연적으로 하나님의 경외하는 예배와는 무관한 세속적인 삶으로 되어져 버렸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예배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만사가 그분의 뜻에 의해 진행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의 삶 전부가 마땅히 예배적인 삶으로서 이해되는 것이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표현대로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않는다고 사도행전 17장 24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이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지은 공간에 갇힐 수 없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온 우주를 통치하시되 만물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심을 바울은 역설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주권적인 통치를 전 삶의 영역에서 생생히 느끼고 살아가는 삶 자체가 진정한 예배입니다. 자, 예수님의 예배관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통해 예수님은 예배가 특정의 시간과 공간에서의 의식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라고 했더니 예수님은 이에 대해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른다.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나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한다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21절부터 24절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컨대 예수님은 예배가 특정 장소에서 행해지는 것, 즉 이 산에서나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명확히 말씀했습니다. 진정한 예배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는 행위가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오늘날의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로 드리는 것, 즉 영적인 것입니다. 진리적인 것입니다. 못 박았다. 다시 말해 예배란 성령의 인도함에 의해 진리 되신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아 경외하는 삶임을 분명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울의 예배관에서 우리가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구체적으로 영적 예배의 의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는 인간들이 모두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 진노받아 마땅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언약적 성취로 오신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의를 덧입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로 하여금 진정한 영적 예배, 로마서 12장 1절을 가능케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영적 예배의 1차적 조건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내용입니까? 도무지 기독교 예배는 하나님의 뜻, 즉 진리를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다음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각 지체의 다양한 기능과 은사를 따라 다른 지체를 섬기며 살아가는 삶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곧 주를 섬기는 일이 되므로 로마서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듯 로마서가 가르치는 예배는 진리의 인격적인 깨달음의 토대를 둔 구체적인 섬기는 삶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결코 특정 공간에서의 형식적인 의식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이 시간 알기를 바랍니다. 예배의 개혁의 방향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합니다. 예배의 근본 전제로서 하나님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기독교 예배가 의식이 아니라는 사실은 먼저 올바른 예배의 전제 조건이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하는 것이라는 데서 확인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배는 맹목적인 열심 혹은 어떤 구체적인 행위를 우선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름지기 예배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성경을 통해 구체적으로 아는 데서 시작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기독교 예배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올바른 말씀, 교육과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진리가 올바르게 증거되지 않는 곳에 진정한 예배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의식으로부터 삶의 전 영역으로의 전환이 돼야 됩니다. 예배는 의식이 아니라 삶 그 자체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방 종교 예배와는 현격하게 구분되는 것입니다. 예배의 대상이신 하나님은 온 우주의 통치자, 모든 삶의 영역에서의 주관자이십니다. 이 점에서 예배는 결코 예배당 안에서만 국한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가정도 직장도 학교도 문화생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배우는 신령한 예배의 삶으로 이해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주장이 예배당 생활의 중요성을 약화시키는 의미는 결코 아니다는 것입니다. 예배당에서 말씀을 배우고 성도들 간의 깊은 친교와 섬김의 삶을 너무도 중요합니다. 그런 토대 위에 전 삶의 영역으로의 예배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목사는 결코 구약적인 의미의 제사장적 역할이 아닙니다. 구약의 제사는 반드시 제사장이 있어야 제사가 가능합니다. 구약의 제사장은 하나님과 성도를 중보하는 그리스도의 모형적인 존재입니다. 목사는 그런 의미의 역할을 수행하는 직분이 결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목사는 말씀을 올바르게 가르치는 소중한 하나의 직분입니다. 따라서 성도들도 목사를 그 이상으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목사는 예배의 주체 중심 인물도 아닙니다. 예배의 주체는 오직 성령 하나님이시며 목사는 말씀을 받드는 하나님의 종일 따름인 것입니다. 자, 예배당은 오로지 예배드리는 유일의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성도들이 친교를 나누는 소중한 장소로 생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예배당이라는 표현보다는 교회당이라는 표현이 더욱 좋을 듯 합니다. 예배는 교회당뿐만 아니라 가정이나 직장 어디서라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배당은 결코 구약적인 의미의 성전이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구약 성전의 성취이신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훼손하는 엄청난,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훼손하는 엄청난 오류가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마치겠습니다.